십삼 호점까지 있어? 그래?
이걸 어떻게 검색해야 나오는지 모르겠더라고요.
테크론? 테크론.
운동도 되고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
잘 모르겠어. 이거 명함 혹시 있으세요? 네.
그거는 이제 설치비도 많이 들어가고 우리가 뭐 이동이나 이런 것들이 어렵잖아요. 근데 여기는 하나의 게임에 사십 몇 가지가 들어있다는
음. 대표이사 명함이네. 대표님께 직접 전화드려. 해보고 싶대요. 창업해보고 싶대요. 이건 가격이 얼마예요?
이, 이, 이 기계요?
네, 네.
이 기계는 지금 내일까지 계약하시면 박람회 기간 동안 계약하시면 천백만 원에 해드리고 있고요. 원래 천오백만 원.
한 대 갖고는 장사가 안 될 거 아니야.
네, 한 대 가지고는 안 돼요.
그러니까 공간도 필요할 거 아니야.
네네. 근데 아직 이거는 저희가 국내에 들여온 지 일주일밖에 안 돼가지고, 네, 지금 시장, 네, 하- 아직 없어요.
아, 그래요? 좀 점포가 한 대도 없어요?
원래 저희는 이제 이 기존의 발판 게임은 이 발판을 설치를 하고 나서 이제 그걸 터치하는 거였는데, 이건 이제 레이저로 그냥 바닥에 쏘면 되는 모델이에요.
음, 음, 음,
아직 이 모델로만 창업을 한 케이스는 없고요. 저희가 들어온 지 일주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
음, 음. 이건 그럼 뭐 외국 거예요?
네, 외국 중국
어느 나라 거예요? 아, 그렇구나. 게임은 몇 가지나 있어요?
오십여 가지 있어요. 이게 그 스포츠 게임이랑 간단한 미니 게임이랑 네, 업그레이드도 돼요.
음. 근데 업그레이드 같은 건 되나? 어, 회사는 어디 있어요?
저희 테크런 중국에 있어요? 아니면 아, 아, 한, 아 송도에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한국 지사. 아, 인천 송도?
네네.
집에서 사용 가능하고 업장
아, 그러면 중국에서 한국에 회사를 만든 거예요?
어, 아니요. 저희가 이제 원래는 발판 게임 업체인데 이것도 다 중국에서 갖고 온 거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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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이것도 이제 중국에서 들여.
송도에 있대.
구독, 좋아요,
구독, 좋아요.
부탁드려요.
큰 힘이 됩니다.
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
아니, 우리가 뭐 먹으면 돼.
부탁드려요.
우리가 뭐 먹으면 저희가 잘.
큰 힘이 됩니다.